명품 브랜드별 찰떡 모델 연예인 TOP 5. 명품은 그냥 입는 게 아닙니다. 철학, 이미지, 분위기까지 맞아야 진짜 찰떡 모델이죠. 지금부터 명품 브랜드별 최적의 한국 셀럽 TOP 5를 소개합니다. 1. 샤넬 김고은. 꾸미지 않아도 우아한 분위기, 샤넬이 말하는 내면의 고급스러움을 완벽하게 표현하는 배우죠. 2. 구찌 지드래곤. 예술과 패션의 경계를 허무는 아이콘. 구찌의 과감함과 지드래곤의 스타일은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어요. 3. 루이비통 정호연. 글로벌 캠페인의 얼굴이자 파리지앵 감성의 대명사. 정호연은 루이비통 그 자체로 불릴 만큼 어울립니다. 4. 프라다 재현. 세련된 도시적 이미지에 묵직한 깊이까지. 프라다가 표현하고 싶은 젊은 감성을 재현이 정확히 보여주죠. 5. 디올 수지. 클래식하고 청초하면서도 현대적인 아름다움. 수지가 디올을 입는 순간 브랜드 자체가 살아 움직입니다. 명품엔 얼굴이 있고 그 얼굴이 누군가에게는 브랜드보다 더 강렬한 인상이 됩니다.